테이트론 컴포넌츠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소형주로 시가총액은 약 1천만에서 1,300만 달러 수준입니다. 주가 흐름을 보면 52주 동안 최저 2.01달러, 최고 3.05달러 사이에서 움직였으며 현재는 하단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규모가 작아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2025년 9월 초 기준 테이트론의 주가는 약 2.14달러입니다. 최근 1개월간 주가 상승률은 약 1.2%로 단기적인 회복세를 보였지만 거래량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거래량 감소 속에서 나타나는 상승은 신뢰도가 낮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회사의 배당 정책을 살펴보면 최근 분기 배당금이 0.05달러에서 0.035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약 30% 삭감된 수준이며 이는 실적 악화와 연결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배당 수익률은 약 6에서 7% 수준으로 여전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배당 지속 가능성은 불확실합니다. 실적 측면에서는 2025년 2분기에 적자 전환하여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 0.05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전체 EPS도 0.15달러로 2023년의 0.31달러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실적 악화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배당 삭감으로 연결되었다는 점은 투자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밸류에이션 지표를 보면 P/E 비율은 적자 상태라 산출이 어렵습니다. 반면 P/B 비율은 0.8 이하로 책정되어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지배구조에서는 내부자 지분율이 약 60%로 높아 경영진 중심의 의사결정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 비중은 약 18%에 불과하며 공매도 비율도 낮아 외부 투자자 영향력은 크지 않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보면 단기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요 지지선은 2.12달러, 저항선은 2.17달러로 형성되어 단기 트레이딩 구간이 뚜렷합니다. 다만 향후 3개월 전망에서는 약 5.8% 하락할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어 진입 시 반드시 손절선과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투자 체크포인트를 종합하면 높은 배당 수익률은 투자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당 삭감과 실적 부진, 그리고 소형주 특성상 높은 변동성은 주요 리스크 요인입니다. 따라서 장기 보유보다는 단기 매매 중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합할 수 있으며 리스크 관리가 투자 성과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